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일 일요일, 아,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어, 오늘은 그 시편 칠십일 장, 아, The Prayer of an Elderly Person, 나이 드신, 나이 들은 한 사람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 절부터 나갈 차례, 칠십일 장 구 절. 그래서 오늘도 이 시편을 보면서 문장 전체가 확 눈에 들어오도록, 그래서 모르는 단어만 찾으면 되도록 그렇게 에, 공부해 봅시다. Do not reject me now that I am old. Do not abandon me now that I am feeble. Do not reject me. 저를 거절하지 마십시오. Now. 지금. 지금 언제면 that I am old. 제가 늙은, 제가 나이 늙은 지금 저를 거부하지 마십시오. Do not abandon me now that I'm feeble. Do not abandon me. 저를 버리지 마십시오. 내치지 마십시오. Now. 지금. 근데 지금이 뭐냐면 that I'm feeble. 제가 나약한 지금. 또 여기는 now that I'm old예요. 지금이 언제냐? That I'm old. 늙은 지금. 거절하지 마시고 저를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My enemies won't kill me. They talk and plot against me. My enemies, 제 적들이 want to kill me. Want to kill을 한 단어로 보셔야 돼요. 이게 동사. 그래서 저를 죽이려 합니다. They, 그들이 talk and plot이야. 말하고 plot, 음모를 꾸며. 이게 동사야 다. 그래서 그들이 음모를 꾸미어 말합니다. Against me, 저에 대해서. They say, 그들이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야. God has abandoned him. Let's go after him and catch him. There is no one to rescue him. 이렇게까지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제 왼수들이 말합니다. God, 하나님께서 has abandoned, 버리셨다, 버렸다. 예, 이놈들이 뭐 하나님을 존, 존경하겠어요? 존, 존경하지 않지. 그러니까 존칭어도 안 쓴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has abandoned him. 하나님이 그를 버렸다. 그래서 완료예요. 그를 버렸다. 완전히 버렸다는 거야.
그러니 이제 상세 설명. Let's go after야. Go after면 따라가는 거야. Go after 따라가. Him, 그를 따라가자. 그리고서는 따라가서 catch him. 그 go, go하고 catch하는 거예요. 가서 따라 붙어서 쫓아가서 catch him. 그를 잡자. There is no one to rescue him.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다. To rescue him. 그를 구원할, 그를 구원할 자는 아무도 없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제 왼수들이. 자, 조절을 좀 하고요. 그래서 이제 한 칸 띄워졌어요. 내용이 조금 바뀝니다. Don't stay so far away, O God, my God, hurry to my aid. 이제 don't stay 그 so far away, 멀리 있지 마십시오. 너무 멀리 있지 마. So far away, 너무 멀리 있지 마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O 아, my God, hurry to aid, my aid. 하나님이시여, hurry to, 서두르십시오. To my aid, 저를 도, 저를 도우, 도우시, 도우시기 위해, 응? 어, 서두르십시오. Uh, may those who attack me be defeated and destroyed. May those, those들, those가 누구냐면 who attack me, 저를 공격하는 거예요. Those가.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의 me까지가 저를 공격하는 자들이 be defeated, 패배하고 and destroyed, 멸망하기를 빕니다. May those who try to hurt me be shamed and disgraced. Those, may those야. Those가 누구냐? Who try to hurt me. 그래서 me까지가 또 주어. Those인데 try to hurt me야. 저를 해치려고 하는 놈들이 be shamed, 부끄럽고 and disgraced, 모욕받게 해주십시오. 해주시기를 빕니다. 모욕받기를 빕니다. I will always put my hope in you. I will praise you more and more. I will always, 저는 늘 put my hope, 제 희망을 in you, 당신께 둡니다. 그러니 그리고 또 I'll praise you, 저는 당신을 칭송할 겁니다. More and more, 점점 더.
I will tell of your goodness all day long. I'll speak of your salvation, though it is more than I can understand. I will tell. 제가 말할 겁니다. 뭐를? Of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심을. 당신이 선하사, 선하시다는 것을 말할 겁니다. All day long, 하루 왼종일 I will speak of your salvation. I will speak, 말할 겁니다. 뭐를? Of your salvation. 구원을, 당신이 구원하신 것을 말할 겁니다. 왼종일 말할 거야. Although, 비록 it is more, 그것이 더하다, 이상이다, than보다 일지라도야. 그러니까 도, 도 비록 그것이 it가 그것이 뭐냐면 여기 제가 선하심을 말하는 것, 당신의 선하심을 말하는 것, 그리고 당신의 구원을 말하는 것, 그것이 뭐 이상이야. than보다 I can understand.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이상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이해를 할 수 없을지라도야. 그러니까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그 이상이야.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는 거지. 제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것, 것을 말하겠다 이거예요. 뭔지는 제가 이해할 수는 없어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그걸 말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I'll go in the strength of the Lord God. I'll proclaim your goodness, yours alone. I will go. 저는 갈 겁니다. In the strength. 그 힘으로 가. 그 힘으로 가는데 그 힘이 뭐냐면 of the Lord God이야. 주 하나님의 힘으로 가겠습니다. 힘한테로 가겠다. 어? 그러니까 당신한테 가겠다. 권능, 이 전지전능하신 당신께 가겠다는 하나님께. 그걸 그래서 당신의 그 the strength야. 그래서 이 지칭한 거야. the가 붙은 거야. 그래서 전 주 하나님의 힘으로 힘한테로 가겠다. 가겠습니다. 그래서 I will proclaim, 저는 선포할 겁니다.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심을 선포할 거야. Yours alone, 컴마가 있지. Yours alone이야. 당신 것만을, 당신 것만, 것만. 응? 그게 당신 것만이 뭐야? Your goodness, 당신이 선하심이라는 것. 그것만을 제가 선포할 겁니다. 아, 그건 안 보였네. I will, I will 다시.
제가 지금 그 냉방병, 그 한기 알러지 때문에 좀 약간 그 킁킁거릴 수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I will go in the strength of the Lord God. 제가 가겠습니다. In the strength, 힘으로, 힘한테 간다. 힘 안으로 간다. 누구의? Of the Lord God. 주 하나님의 힘 안으로 가겠다. 힘으로 가, 힘한테로 갈 거야. 그리고서 I will proclaim. 저는 선포할 겁니다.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심을. Yours alone. 당신 것만을. 응? 당신 것만이야. 당신 것만을 선포할 거다. 그게 뭐야? 산, 당신이 선하시다는 것. You have taught me ever since I was young, and I, I still tell of your wonderful act. You have taught me. 당신께서는 저를 가르치셨어. Ever since. 그 예, 이후로 I was young. 제가 젊었을 때 이후로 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and I will I still tell of your wonderful act. 그래서 I still 여전히 제가 여전히 tell 말합니다. 뭐를? Of your wonderful act. 당신의 그 놀라우신 업적들을. Act는 여기서 이제 행위, 예, 행위라고 보통 하지만 여기서는 act, 하나님이 wonderful이니까 업적이라고 이렇게 해야 어울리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tell 말할 것 말합니다. Of your wonderful act. 당신의 그 놀라우신 그 업적들을. Now, now 지금이 언제냐면 that I'm old and my hair is gray. Do not abandon me, O God. 앞에 나왔던 거네. 그래서 now 지금 지금이 언제 뭐, 언제냐? That I'm old. 제가 늙고 and my hair 제 머리카락은 is gray. 머리카락이 희끗희끗한 gray니까 희끗희끗한 지금 do not abandon me. 저를 내치지 마십시오. 버리지 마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아, 조절을 좀 해야겠네. Be with me while I proclaim your power and might to all generations to come. Be with me. 저와 함께 계십시오. While 언제? 언제 계시냐면 I proclaim your power and strength.
제가 proclaim 선포할 때, 선포하는 뭐 while은 그냥 when이나 같이 그렇게 예, 쓰시면 돼. 번역하시면 뭐 그 비슷비슷한 거야. While I proclaim your power and might. 제가 당신의 그 권능과 힘을 그 선포할 동안 저와 함께 계셔 주십시오. 근데 to 근데 누구한테 선포하냐면 to all generation to come이야. To all generation to come을 한 단어로 보시면 좋지. 온 세대들이야. To come, all. 앞으로 올 모든 세대들에게, 오고 있는 오는 모든 세대들에게 당신의 그 권능과 힘을 선포하는 동안 아, 저와 함께 계셔 주십시오. 이렇게. You, your righteousness, God, reaches the skies. You have done great things. There is no one like you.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그 의로우심은, 아, 의로우심이 God, 하나님이시여. 여기 God이 가운데 낀 거야. 콤마 콤마. 그래서 당신의 의로우심이 reaches 하는 거야. 요게 주어고 reach가 동사야. 그래서 당신의 의로우심이 reaches, 도달합니다. The skies. 하늘로 도달, 하늘까지 뻗칩니다. 이런 얘기지. 하늘에 닿는, 하늘에 닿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의로우심이 하나님이시여 하늘에 닿습니다. You have done. 당신은 하셨어. Great things. 위대한 큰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습니다. Like you. 당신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You have sent troubles and suffering on me, but you will restore my strength. You, you will keep me from the grave. You, 당신께서는 have sent야 완료로 쓰신 거야. 당신께서는 보내셨습니다. Troubles and suffering이야. Trouble과 suffering을 보내신 거야. 누구한테? On me, 저한테. 저한테 이 고통과 환난과 고통을 제게 보내셨습니다. 제게 내리신 거야. 제게 내리셨어. 근데 보내셨다고 해도 되고 내리셨다도 해도 되고. 어, 그렇지만 you, 당신께서는 will restore, will restore야. 회복시키실 겁니다. My strength, 제 힘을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시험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때로는 저희가 마음에 안 드시지 자꾸 죄를 지니까, 그러니까 에, 역경과 그리고 고통을 저에게 주시는 거야. 어제도 그런 내용이 나왔잖아요. 예? 그들은 그 학대한다고. They persecute whom? 누구를? 그 you 어, have punished. 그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그 they는 그들이 wicked야, 사악한 자들이, 저희 원수들이 당신께서 벌 주신 사람들을 학대합니다 그러잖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고통도 주시고 환란도 주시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신께서는 have sent troubles와 suffering을 저, 저한테 주셨습니다. 내리셨어. 하지만 but you will restore. 당신께서는 회복시키실 거야. My strength, 제 힘을. 그래서 you will, 상세 설명. You will keep me. 당신은 지키실 겁니다. 저를 from the grave. Grave에서. 그 grave가 무덤, 무덤에서 저희를 지키실 거다. 그러니까 무덤에 보내시지 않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다 지금 계속해서 이 성경이 우리가 구약을 읽게 되면 보면 그 우리 한글 성경 보면 연, 아, 연결 연결이 그 내용이 연결되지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저도 한글 성경을 읽었을 때 연결되지가 않더라고요, 내용이. 그래서 이게 또 이 내용이 나오다 또 생뚱맞게 또 다른 내용이 나오고 이래. 그래서 연결이 안 됐었어요. 근데 이 원어를 보니까 성, 이, 이 영어 성경을 보니까 내용이 연결 연결이 되더라고요. 이어진 거야. 역사가 우리가 한국의 오천 년, 이조 오백 년이 연결되듯이 그 쭉 그 역사가 이어져 오는 게 이해가 되듯이 이 구약 성경이 창세기부터 그냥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더라고요. 이해가 돼. 그래서 이 꼭 이 영어 성경을 보는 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마땅하다. 꼭 봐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you will, you will make me greater than ever. 제가 잘 안 보여서 그래요. 아침이라. 이 초점이 안 맞아서 you will comfort me again. 그래서 당신께서는 you will make me, 저를 만드실 겁니다. 어떻게? greater than이야. 더 크게 만드실 겁니다.
Than ever. Ever는 이제 이전보다 이런 얘기지. 이전보다, 전보다 더 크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당신께서 저를. 그리고 you will comfort me again. 당신께서는 또 comfort, 위로해 주실 거야. Me again. 다시 저를 위로해 주실 거야. 또는 편안케 해 주실 거야. 이런 말이지. 그래서 I will, 내용이 좀 바뀌네. 또 한 칸 띄었네. I will indeed praise you with the harp. 그래서 I will indeed praise. indeed는 낀 거고 그냥 이 수식어로서 그러니까 이제 더 맛깔지게 하려고 I will indeed praise. I will praise야. 제가 당신을 찬양할 겁니다. 근데 진짜 찬양할 겁니다. 실제로 찬양할 거다 이런 말이야. 뭘로 with을 썼어요? 뭘로 찬양할 거냐? With the harp. 하프 악기로서 어? 찬양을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하고 조절 좀 하고요. 그림이 있어서 또 좀 I will praise your faithfulness, my God. I will praise. 저는 또 찬양 드릴 겁니다. Your faithful, 당신의 신실하심을 my God, 하나님이시여. On my harp I will play, play hymns to you, the Holy One of Israel. On my harp, 제 그 하프로서, 하프로 어, I will play, 제가 예, 연주할 겁니다. Hymn, 찬송가를 to you, 당신께 제가 에, 하프로 당신께 찬송가를 연주해 드릴 겁니다. 근데 컴마가 있지. 그러면 당신이 누구냐? The Holy One of Israel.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신 당신께 연주해 드리겠다. I'll shout for joy as I play for you. With my whole being I will sing because you have saved me. I will shout. 저는 소리칠 겁니다. For joy. 기쁨으로, 기뻐서 소리칠 겁니다. 언제? As I play for you. 제가 play for you. 당신을 위해서 연주할 때, 연주할, 연주하면서, 그러니까 연주할 때니까 연주하면서 기뻐 소리 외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상, 또 여기 세미콜론이 지금 또 상세 설명. With my whole being. With my whole being이 내 온 몸으로 지니까 whole being이니까 저의 온 몸으로, 온 몸으로 I will sing. 저는 노래 부를 겁니다. 우리도 그 그런 말을 쓰잖아요. 온몸으로, 온몸으로 저희가 기도드릴 겁니다. 온몸으로 기도할 겁니다. 이런 말을 하잖아. 우리도 그 말이야, 이게. 보니까 with, with my whole being이야. 이 being은 이제 존재. 그러니까 이 whole being이면 온 몸이 되는 거야. 그래서 my whole being, with my whole being, 제 온몸으로, 제 온몸으로서 I will sing, 제가 노래 부를 겁니다. Because you have saved me. 당신께서 have saved야, 완료야. 그래서 구하신 거야. Me, 저를 구하셨기에 제가 온몸으로 노래를 부를 겁니다. I will speak of your righteousness all day long. Because those who try to harm me have been 아, 조절해. I'll speak I'll speak of your righteousness all day long, because those who try to harm me have been defeated and disgraced. I will speak. 제가 말할 겁니다. of 다음 거야. Speak of야. 뭐뭐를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의로우심을 말할 겁니다. All day long. 하루 종일 말할 겁니다. 그래서 컴마가 있지. 또 그러면 설명. Because 왜냐하면 those who try to harm me, 여기서 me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Have been 여기 나오잖아요. 이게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왜냐하면 those가 have been 하기 때문이야. have, have been 하기 때문인데 those가 누구냐면 who try to harm me야. Try to harm me야. 저를 상처 주려고 해치려고 애쓰는 놈들, 애쓰는 놈들이 have been defeated, 그 패배했기 때문에, 그리고 disgraced, 모욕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의로우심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말할 거다. 하나님께서 이 자들을, 이 놈들을 패배시키고 그리고 모욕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 those who try to harm me가 까지가 주어, have been이 동사. 그래서 패배시켰고 패배했고 그자 그놈들이 패배했고 모욕 당했기 때문에 이런 말. 자, 여기서 칠십일 장이 끝났고 칠십이 장. A prayer for the king. For the king. 왕을 위한 기도에 the king이야. 그러면 요 우리가 서로 아는 왕이에요. 그래서 the가 붙은 거야. 그럼 누구야? 이스라엘 왕을 위한 기도지.
Teach the king to judge with your righteousness, O God. Share with him your own justice. Teach me, teach the king이야. 그 왕을 가르쳐 주십시오. 뭐하게? To judge, 심판하게. 뭘로? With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그 의로우심으로 응? 심판할, 심판하게 왕을 가르쳐 주시라. O God, 하나님이시여. 그러니까 여기서 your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이 your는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당신의 의로우심이야. 그러니까 그 왕의 의로움이 아니에요. 왕, 그 이 the king의 의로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로움으로서 심판하게 하시라는 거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주시라는 거지, 왕에게. 그러니까 이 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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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의롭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왕을 가르쳐 주라고 그러잖아. 당신의 의로우심을 가르쳐 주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 Share. 그리고 이제 상세 설명이 나와. Share with him. 그와 나누십시오야. 그에게 공유하라. 그에게 나눠 주십시오지. Share with him이야. 그에게 나눠 주십시오. 뭐를? Your own justice. 당신의 그 정의를. 응? 그러니까 정의를 공유하라. 나눠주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 왕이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정의로서 심판하게 해주시라는 거야. 요게 아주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 거야. 응? 요 내용이. 그래서 왕을 당신의 그 의로우심을, 응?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심판, 의로우심으로 심판하게. 당신의 의로우심으로. 정의, 그 다음에 정의를, 당신의 정의를, 하나님의 정의를 공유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의로서 심판하게 하시라는 거예요. So that, 그래야 he will rule over your people with justice. 그래야 그가, 이 왕이 will rule, 다스릴 겁니다. Over your people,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거야. With justice, 정의로서. 자, 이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 이 문장이. 그래서 그거는 좀 마치, 마칠게요. 그래서 페이지가 넘어갔어요. 들고 해야 돼. 그래가지고 어, 문장이 and 그리고 govern the oppressed with righteousness. 그래서 govern이, 그러니까 rule이나 govern이나 그 의미는 같이 쓴 거예요. 다스리라, 통치하라 이런 거죠. 그래서 통치하라. The oppressed, the oppressed 그러니까 억압받은 사람들을 응? 통치하게. 뭘로? With righteousness. 의로움으로. 의로움으로 억압받은 사람들을 다스리게. Govern, 다스려, 다스린다 또는 지배한다, 통치한다, 통치하게.
그렇게 에, 해주시라. 그래야 그가 그럴 수 있다. 그 왕이 will rule over your people with justice. 그 다음에 and govern. 아유, 안 보여. 잘 안 되네. Govern. The oppressed. 억압받은 사람들을 그래야 다스릴 수 있다. 그 왕이. 뭘로써? With righteousness. 의로움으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어려운 내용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그 잘 안 계속 우리가 쓰던 단어들이 거의 나왔죠. 그러니까 아마 사전 안 쳐, 안 찾으셔도 됐을 거야, 오늘은. 그리고 문장도 탁탁 전부가 눈에 확 들어왔을 거예요. 이게 우리가 뭐, 뭐 형용사다, 부사다, 동사다 이런 건 제가 이제 중간중간 말씀은 드리지만 그런 거를 신경 안 써도 그냥 해석이 되게, 우리가 신, 그 해석할 때 아, 이게 무슨 부사다, 형용사다 따지고 볼 필요 없잖아. 그냥 쭉쭉 우리가 우리 한글 성경을 한글 책을 읽어 나갈 때 이게 형용사다 부사다 하면서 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줄줄 읽어 나가는 거야. 뭐 형용사를 쓸 자리에 부사를 좀 쓰면 어때? 서로 말하면 알아들어. 근데 이 이런 그 연구 발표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영어를 말할 때 이 막 말을 틀리 순서도 바꾸고 또 단어도 틀리게 막 말을 하더라고. 하는데 알아듣는 거는 제대로 알아듣는다 이거예요. 왜? 그 사람이, 이 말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할 거라는 거를 짐작을 하는 거야. 듣는 사람이. 그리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런 말을 하는 걸로 생각하고 말을 하는데 틀리게 말하는 거지. 순서를 바꿔가면서 막 그래도 듣는 사람이 제대로 알아듣는다. 이런 그 연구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읽을 때 막 읽어도, 그러니까 이게 부사나 형용사 막 헷갈리게, 동사 헷갈리게 뭐 읽거나 이렇게 봐도 그냥 문장이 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단어가 중요하지 않고 문장이 확 눈에 다 들어와야 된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